이해는 되지만 임영웅 보러 오는 거지 축구 보러 오는 게 아니다. 이거는 한편엔 그런 생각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경기 재미없게 하면 어떡하지?
임영웅이 그 역할을 해주는 거니까 얼마나 고마워.
근데 그 과정에서 임영웅이 한 대처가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치.
완벽.
사려 깊은 것 같아.
응.
사람도 된 사람인 것 같아.
진짜.
그럼 임영웅으로 인해서 좀 조기 축구에 대한 인식도 좋아지지 않았을까?
임영웅.
그 아내들이 보통 이제 저 양반 또 축구하러 간다고 막 할 텐데.
봐봐, 임영웅 이렇게, 이렇게 해주잖아, 이거.
그러니까 우리 영웅이가 좋아하는 축구 우리 남편이 하는구나.
어? 어머니들이 이해해주기 시작하는 거지, 일단 나갈 때.
그래서 생활체육이 활성화되고 이제
되고
K6, 7
한국 월드컵 우승.
갑자기 <laughs> 왜 다치셨어요? 했더니 축구하다가 발목을 다쳤어요.
우리 엄마 햄스트링.
매니아층의 스탠스가 중요한 거예요. 너 그때나 갔구나 하면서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 아, 그러면 안 돼.
네, 축구 마니아들 중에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축구 좋아하세요 라고 했을 때 국가대표 경기 정도는 봤어요 하면 아 얘는 라이트 팬 하고 그냥 거르는, 그때 임영웅 팬들 안 걸러줘야 돼.
너무 많아. 아, 그러면 안 돼. 맞아, 맞아.
축구 마니아들이.
그럼.
어디 사세요 해서 뭐 거기 연고팀 추천도 해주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막 나의 K리그 막 이런 게
어, 맞아.
그치.
좀
아니,
이게 좀
응.
나의 축구 막 이런 게 너무 크다니까.
난 그게 너무 싫은 게.
했고
안 했을걸. 안 한 거. 램파드 얘기 안 했고.
램파드 얘기 안 했고 안 한 거 꽤 있어요.
어, 임영웅 얘기도 하지.
아, 임영웅 얘기는 한번 하는 게 좋아.
임영웅 얘기를 하고 가야 돼요.
아, 그치.
아,
이거 한번 해야지.
근데 다음 주 안에라도 올리면 그래도 좀 떡고물은 좀 떨어질 거예요.
아니면 오늘 바로 빨리 임영웅 얘기만 잘라서
요것만 잘라서?
아, 임영웅 얘기만 쇼츠로.
릴스랑 쇼츠로.
근데 그래도 진짜 임영웅이 되게 생각이 있는 게 그런 거 대단한 것 같아. 신경 써서 거기다가 경기 끝까지 봐주세요.
원정팀 색깔 마세요.
색깔 입고 오지 말아주세요.
그 색깔이 본인 팬클럽 색깔이라서.
응.
축구를 아니까 그래요.
그쵸.
축구를 좋아하고.
맞아, 맞아. 상암이 매진
사람 매진됐어요?
2층까지.
티켓,
2층까지? 임영웅 힘이 대단하네.
진짜.
나도 예전에는 그 정도인 줄 몰랐거든. 근데 무슨 우리나라 무슨 연예인 무슨 티켓 파워 등등 해가지고 그런 순위 나오는 거 보면 그냥 우리나라 최정상급이라고 보면 돼. 모든 랭킹에서 다 정상급이야.
티켓팅 하는 게 너무 힘들고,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야.
응.
우리는 별로 관심이 없잖아. 근데 전 국민적으로 따졌을 때는 장난 아니야. 그리고 그 팬들의 소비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높지.
진짜. 충성심도 진짜 대단하고.
사랑을 온전히 쏟을 수 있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
어, 어.
시간과 돈의 여유가 있으신 분.
네.
그 팬카페 하루에 글 6천 개, 7천 개씩 올라오는.
아니, 더 이상 댓글을 달 수 없을 만큼 쓰는 사람들인데 뭐.
어, 어, 어. 진짜.
근데 저는 이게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임영웅이 축구와 아예 관계가 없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당부를 신신당부를 했고 끝까지 봐주시고, 그건 진짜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맞아요.
그래, 그런 얘기 못하지.
할 수 없는 얘기거든요.
그냥
예를 들어서 구단에서 반대로 임영웅 씨 요번에 우리 하는데 시축 한번 해주세요라고 한 그런 연예인이면은 그런 생각 못해.
맞아요. 제가 먼저 하고 싶다라고 말을 했고 뭐 프런트 측에서도 좋은 기회니까.
예전 이제 우리 인스타그램에 관련 게시물을 올렸는데 팔로워분들 댓글 보면은 이런 게 싫다고. 저는 좀 그건 이해 안 돼요. 물론 이건 축구 마니아 쪽에 어떤 다양한 토크 주제가 있지만 이거만큼은 약간 그렇게 유입이 돼야 K리그가.
저도 그 부분은 이해가 안 가요. K리그가 응,
한 번이라도 봤으면 또 그게 경험이 되는 거니까.
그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의 과정 중에 나도 사실 그런 사람 중에 하나지만 축구를 그냥 라이트하게 좋아하다가도 축구장을 갔어. 그 열기와 뭐 어떤 선수들이 직접 뛰는 모습과 이런 걸 보면 푹 빠지게 되기도 하는 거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거기에 뭐 예를 들어서 임영웅 때문에 뭐 한 2만 명이 더 왔어. 근데 그 중에 10% 내지는 5%는 뭐 1,000명만 더 팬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계속 그게 쌓이는 거거든. 팬의 숫자, 그다음에 재정 능력까지 우리가 리그가 좋아진다라고 하면 아, 그거는 나쁘게 볼 건 아니지.
임영웅 본인도 뭐 FC서울 팬인가요? 그건
서울은 모르겠어.
FC 뭔가 특정 팀 팬은 아닌 걸로 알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막 댓글 단 사람 심리는 축구에 관심도 없고 하는 사람들이 와서 앉아있는 게 좀 그렇다인데.
음,
아니, 그러니까 전혀 이해 안 가지는 않아.
네.
그냥 그 마음은 알겠어.
그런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근데 그거 축구를 더 넓게 축구 전체적인 시야로 봤을 때는 축구에 관심을 가질 만한 여건을 조성하는 것 자체가 나는 좋은 환경이라고
맞아요. 어,
네.
생각하는 거지.
맞아.
야, 발길을 한번 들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 파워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자, 우리가 지금까지 뭐 K리그에서 아니면 대한축구협회에서 연맹에서 아무리 그런 홍보를 해도 사람들이 발길을 들이질 않는 거잖아.
맞아요.
발길을 들임으로 해서 그 중에 다만 일부라도, 다시 똑같은 얘기지만 일부라도 팬이 된다. 그럼 계속 그게 이제
맞아요.
음, 커지는
시장이 커나가는 발판이 되는 거거든.
그걸 또 임영웅 알아서 그걸 해줬고.
맞아요.
네.
그치. 임영웅이 그 역할을 해주는 거니까 얼마나 고마워.
근데 그 과정에서 임영웅이 한 대처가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치.
맞아요.
사려 깊은 것 같아요.
네,
사람도 된 사람인 것 같아요.
진짜. 모든 게 완벽했다고 밖에 저는 생각이 안 들어요.
네.
트위터 하는 거 보면은 되게 신경 엄청 써줘요.
음.
그 임영웅이 팬들한테 뭐 감기 어떻게 조심하고 뭐 그런 되게 엄청 친절해요.
이제 <laughs> 임영웅 입덕을.
참고로 임영웅 내가 듣기로는 맨시티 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아, 한국에 맨시티 팬이 꽤 많은 음,
생각보다 꽤 많아.
저는 경기도 재밌을 것 같거든요. 대구가 이게 막 재미없게 한 팀도 아니고
맞아요.
음,
그날 경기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더 많이 축구판에 유입이 많이 되지 않을까.
대구랑 서울이면은 네. 네. 쟤네는 뭐가 좋아서 저렇게 응원할까 하면서 궁금증이라도 가질 거 아니에요.
음,
저는 FC서울 프런트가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
음, 그럼,
그럼 모든 산업에 기획을 하고 연출을 하고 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건 사람들이 몰리는 거야.
음,
그게 그 어떤 컨텐츠나 그 아이템을 좋아하느냐 안 하느냐는 별개 문제야.
일단 사람이 몰리는 게 제일 중요하고 거기서 좋아하는 사람으로 어떻게 만드느냐는 그 다음 문제야. 일단 와야 좋아할 수 있는 여건이 생기는 거지. 임영웅이 좋아한다? 거기 만약에 가갖고 임영웅이 축구 진짜 자주 보러 온대. 그러면 영웅이가 이거 좋아한대? 얼마나 재밌는 거야? 이런 단계까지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거지. 이제.
임영웅 씨도 본인이 K리그가 흥행했으면 하는 게 분명히
아,
있을
있을 거란
그럼
거예요.
말이죠.
자기 축구 사랑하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제안을 먼저 한 거고 정말 자기 유명세를 선하게 쓴 거죠. 근데 이해는 되지만 임영웅 보러 오는 거지 축구 보러 오는 게 아니다. 이거는 한편엔 그런 생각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경기 재미없게 하면 어떡하지?
아,
원래 사람 몰리고 이벤트 많으면 경기가 노잼이라는 그런.
<laughs> 경기 재미없게 해서 괜히 이미지만 썩히는 거 아니냐.
어쩌면 선수들도 부담 가질 수도.
대구 올 시즌도 잘하나요? 네, 난 대구가 항상 재밌게 축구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갖고.
6이네요. 높네.
<laughs>
그러면 임영웅 나오는 경기 스코어
어,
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0대1로 서울이 이기는 걸 걸겠습니다.
대구가 이기는 걸로. 1대 0?
반대로 1대0.
네.
그냥 나는 지금까지 보러 다니지 못했지만 마음적으로 계속 서울에 약간 마음이 가고 있는 입장에서 서울 2대1 하겠습니다.
서울. <laughs> 피터님
저는 2대2.
2대2.
2대2. 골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왠지 가능하지 않을까?
음.
서울이 막 엄청 못한다는 것도 아니고 대구도 막 그렇게 재미없는 축구를 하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근데 나 궁금하다. 임영웅은 누구 응원할까? 임영웅 누구 응원할까 진짜?
근데 서울 주최로 왔으니까 서울,
서울을 뭐 유니폼 입고 오지 않을까요?
아,
어.
머플러 하고?
임영웅 차 타고 올까?
차 타고 오겠죠. <laughs>
그리고 늦게 가더라도 거기는 따로 이제 주차하는 자리가 있을 거고.
음.
임영웅 진짜로 실질적으로 이제는 임영웅은 VVVVVIP야 이제.
근데 임영웅 정도면 그 헬기 타고 하프라인 딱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다.
아, 너무 기대되는데. 토요일 경기, 일요일 경기죠.
내일이네? 내일 4시 반이네?
오.
토요일
저희 빨리 가서 쇼츠 만들고 올려야 될 것 같아.
네, 빨리 좀.
첫 축알못들 예고편.
아, 근데 임영웅도 뭐 어디 방송 축구 이런 거 나오지 않았나요?
뭉쳐야 찬다.
어, 맞아요.
뭉찬 나오지 않았어요?
예전에 연예인들끼리 같이 나와가지고
뭉찬에.
네.
했었고, 그리고 지금 임영웅 자체가 자기가 구단주로 있는 그 하나를 갖고 있어.
아,
그 팀을 하나 갖고 있어, 임영웅이.
네, 그래서 임영웅 축구 유니폼 사진이 엄청 많아요. 그 자기 조기 축구에 하는 사진이 엄청 많이 뜨더라고요.
음,
아,
그 임영웅으로 인해서 좀 조기 축구에 대한 인식도 좋아지지 않았을까?
임영웅.
그 아내들이 보통 이제 저 양반 또 축구하러 간다고 막 할 텐데
아, 그러니까 이런 걸 임영웅이 만약에 이제 요거를 시점으로 해가지고 단타로라도 계속 이렇게 쳐주면 그럼 이제 많이 아마도 양성화되겠지.
서울 뭐 돌아가면서 전북도 하고 뭐
응,
그러면 이제 아저씨들이 아이 봐봐 임영웅 이렇게 이렇게 해주잖아 이거.
그러니까 우리 영웅이가 좋아하는
어?
어.
축구 우리 남편이 하는구나.
이제 어머니들이 이해해주기 시작하는 거지, 나 나갈 때 이제.
일주일에 한 번 할 거 두 번 하고.
그래서 생활체육이 활성화되고
되고
너무 많이 간 거 아니야?
<laughs> 이제 한국
K6, 7 이렇게 <laughs> 나오고,
나오고 이제 갑자기 <laughs> 여자 축구도
월드컵 우승. 그래서
어,
조금
그치, 여자 축구도.
임영웅이 한국 월드컵 우승시켰다.
예.
그치. 어머님들도 축구를 하는 거야.
예, 갑자기 우리 영웅이가 축구 좋아해? 축구해? 나도 조기 축구에 갈래 이러고
어,
근데 알고 보니까 딸내미도 요즘에 저기랑 풋살을 하고 있네? 그러면서 막 물어보는 거지, 이제.
이제 딸이랑 손잡고 풋살하러 가는 문화가 언젠간 생기지 않을까.
어. 응, 응.
임영웅 때문에.
가끔 이제 엄마가 목발 짚고 다니고 있고 이제 막 다쳐가지고.
왜 다치셨어요? 했더니 축구하다가 발목을 다쳤어요.
우리 엄마 햄스트링.
우리 엄마 햄스트링 부상. 우리 엄마 햄스트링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저 빨래 좀 널어줄 수 있니?
나는 언제서부턴가 그 햄스트링이라는 단어가 안 웃긴 건데 너무 웃기기 시작했어.
아, 사실 엄청 아픈 거거든요, 그거. 아, 진짜. 그래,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니까. 생활체육 활성화? 남녀 한국 축구가 이제 막 유명해지는 거지.
음. 아, 전 진짜 남자 축구도 그렇지만 여자 축구 진짜.
빛을 못 봐요.
아무래도 임영웅 팬은 아주머니들 팬층이 높기 때문에 여자 축구가 좀,
저희 주 감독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콜린벨?
예, 한국말로 하려고 하고 계속.
특히 영국 사람이 그러기 쉽지 않은데 한국말로 딱.
영국 사람에 대한 어떤 <laughs> 고정된 그런
아, 근데 이번에 축구를 본 사람들이 임영웅으로 인해서 진짜 유입된 사람이 진짜 있을까요? K리그가 유입된 사람이?
아, 그러니까 보고 나서는 유입될 수가 있겠지.
음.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닐 거라 생각해.
네, 보고 나서
난 있을 거라 생각해.
자기가 직접 보러 가는 건 아니더라도 누군가가 옆에서 아, 축구 보러 갈까?
소수라도.
이러면 어, 나 그때 갔다 왔었는데 재밌었어 라고 얘기를 해주면
응,
어,
조금 더 긍정적인 영향이.
그때 그 매니아층의 스탠스가 중요한 거예요. 너 그때나 갔구나 하면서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 아, 그러면 안 돼.
네.
진짜 그러면 안 되고
왜냐면 축구 마니아들 중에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축구 좋아하세요라고 했을 때 국가대표 경기 정도는 봤어요 하면 아 얘는 라이트 팬 하고 그냥 거르는 그때 임영웅 팬들 안 걸러줘야 돼.
너무 많아. 아, 그러면 안 돼. 맞아,
축구
응.
맞아.
마니아들이.
그럼.
그때 와보셨군요 하면서 이제 그럼 앞으로도 많이 보러 오세요.
음,
임영웅이 아니어도 이런 식으로 나오면 더 많이 유입되지 않을까.
그럼.
그래서 어디 사세요 해서 뭐 거기 연고팀 추천도 해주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막 나의 K리그 막 이런 게
어, 맞아.
그치.
좀
아니,
이게 좀 그렇죠.
음,
나의 축구 막 이런 게 너무 크다니까.
난 그게 너무 싫은 게, 아, 축구를 좋아하게 되는 사람한테 이렇게 끌어안아 줘야지.
어,
너 여기 못 들어와? 그럼 가.
너무 근본론을 따져 좀.
어,
음,
근데 물론 축구에 대한 어떤 사전 정보도 습득하지 않은 채 임영웅이 좋아하는 선수는 잘하는 선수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건 조금 그럴 수 있는데 그럴 때 마니아들이 좀 품어줘야 된다.
비유. 어, 어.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데 임영웅 때문에 축구를 보러 갔어라고 하면 너 그럼 앞으로 이 계기로 축구를 알아갔으면 좋겠어라고 하면서 이제 K리그 홍보하고
그런 게 필요하죠.
떠먹여 줘야 된다니까요.
예,
다 이렇게.
음,
예, 밥상
네.
어, 어,
차려서 먹여주면
네.
야, 이게 얼마나 재밌는 거냐면, 봐봐. 이러면서 이제 다 설명하기 시작하는 거야.
어,
선수들이 게임을 그래도 재밌게 했다면 그 이후에 그 밥상은 팬들이 이제
그쵸.
그래.
유입시키는 거잖아요.
진짜 전문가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월드컵과 여러 가지 때문에 이렇게 붐이 딱 올라왔을 때, 축협이나 연맹이나 이런 K리그 주관하는 이걸 잘 지켜내야 된다.
아, 맞아. 맞아요.
라는 얘기 진짜 많이 하는 거고.
음.
자, 그걸 누가 해? 다 연맹이나 주관하는 데에서만 하는 역할이 아니라 팬들도 똑같이 도움을 줘야 되는 거야.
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K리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살짝 아쉬웠던 거는 이참에 조규성 떴고 했을 때 K리그 있을 때 좀 했어야 되는데 바로 다시 보기를 네이버랑 유튜브에서 없애버리더라고요.
어.
바로 쿠팡으로 돌려버리더라고요.
음.
전 그 부분도 조금 아쉬워서.
좀 양면성이 있네.
네.
그 마케팅이나 이런 걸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좀 아쉽긴 하네.
네.
그러니까 라이트 팬들은 굳이 쿠팡을 결제해서 볼 이유가 없단
그쵸.
음,
말이에요.
네.
음,
경기장에 갈 이유는 더더욱 없고.
음.
그게 살짝 아쉬워요. 이때 진짜 물 살짝 들어온 거 같을 때 물꼬 진짜 확 텄어야 되는데
음.
음.
저는 조규성의 여파가 엄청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크죠. 엄청 크죠.
진짜 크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지. 지금 조규성도 아이돌급이 돼버렸어.
네. 그러니까 여성 팬을 게다가 끌어온다?
음, 음,
이거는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단순히 해축 예시만 봐도 여성 팬들 중에 뭐 리버풀이나 첼시 좋아하시는 분들 토레스로 시작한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바로 얼빠네가 아니라 지금 그분들은 그 누구보다도 더 딥하게 해외 축구를 파고 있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여기.
그래. 아니, 앨런 스미스를 알잖아.
그러니까 그게 임영웅 보고 K리그 좋아하고 조규성 보고 K리그 좋아하는 게 사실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그쵸.
그게 나중에 일단 물꼬를 트여야 되니까.
맞아요.
근데 엊그제 우리 댓글을 보면서 뭐 우리한테 욕을 한 건 아니지만 이런 거 아쉽다고,
그럼.
아,
음.
축구 좋아해서 오는 게 아니라 임영웅 좋아해서 온 거 아니냐.
아, 물론 나는 그 댓글을 다는 것조차도 그 사람의 자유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의 의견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그쪽으로 너무 딥하게 들어가는 사람은 좀 아쉬운 거지.
네. 네.
아쉬운 거예요.
네.
좀 이렇게 더 넓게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이 있는 거지.
진짜 시야를 조금만 더 넓혀서 봐주면
어. 결코 그런 생각은 전체적인 축구 시장에는 도움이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
많이
그들만의 리그, 우리가 진짜 쉽게 얘기하는 그들만의 리그, 그들만의 축구 어떤 세상밖에 될 수가 없는 거지.
맞아.
진짜 다른 구단 팬들 다 부러워요, 이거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조규성을 이긴 케이스라고 <laughs>
<laughs> 아, 임영웅은 안 되지.
안 비교 생각해서
네.
전북에서 이걸 해요. 만약에 전주성에 헬리콥터 타고 임영웅이랑 조규성이 동시에 내려.
이제 딸이랑 엄마가 손잡고 오는 광경을 진짜 볼 수 있을 것 같다니까요.
맞지. 아, 그쵸. 정말 중요한 말인데 딸과 엄마가 함께하는 광경.
아, 네. 예, 진짜
전북현대 딱이네. 임영웅의 다음 시축 행선지는 전주였으면 좋겠다.
전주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수원은?
이제 전주 이제.
수원이요? 아, 오면 좋죠.
네.
마다하지 않는다는
아,
혹시 아까 우리가 한참 얘기한 그 마니아 팬의 심정은 아닌지.
느낌으로.
아, 네.
네.
저는 뉴비 오면 항상 다 떠먹여줍니다.
아, 네.
아니 위치적으로는 수원 너무 좋지.
약간 접근성 좋고. 풋투와 임영웅. 영웅님 연락 주세요. <laughs> 전화는 이분이 받으실 거예요. <laughs> 내 자리 언제까지 가나 모르겠다. 아무튼 주말 경기가 기대가 됩니다. 안녕.
안녕.
아, 이렇게 말하면 끝이야? 이러면 돼?
아, 오늘 오후에 갑자기 추운데.
내일 영웅님 팬들 어떡해요.
부디 아무쪼록
나도 빨리 입고 가시래요.
건강하시길. 네.
건행.
네.
<laughs> 핫팩, 핫팩.
아, 근데 영웅님 팬도 팬인데 영웅님이 춥진 않을까. 난 좀 시축할 때 잠깐이지만
꼭, 꼭 핫팩 가져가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